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교회로 오셨습니다. 주의 종 목사 선지자 사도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있으면 선지자의 부활이 있고 사도의 바울, 사도의 부활이 있고 예수 십이 사도의 부활이 있느니라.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이 세상 부활도 있는 것이요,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만인의 부활이 있는 것이라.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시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왕이라. 예수님이 왕. 너희가 이웃을 사랑하며 원수를 사랑한다면서 웨센나라비 카바라바 칸나라바 카바, 하나의 말씀을 받아라. 하나의 말씀. 구제 선교도 중요하고 선교 사랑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 게 하나님의 말씀. 성령을 받아라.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 받아라. 성령. 예수님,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선지자의 부활이 있고 사도의 부활이 있고, 예수님의 부활이 있으면 사도 바울의 부활도 있느니라. 왜 사도 바울이 없어? 이 시대에 왜 사도가 없고 선지자가 없어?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요 사도의 부활이라. 말씀의 부활이라. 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서 왜 선지자의 부활을 믿지 못해? 에? 왜 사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교회와 목사들 잘 가르쳐야 돼. 예수의 부활은 곧 선지자의 부활이요 말씀의 부활이라. 예수님이 너희에게 선지자와 사도를 보낸다고 되어 있는데 왜 선지자 사도가 없다고 지랄들 하고 있냐 이게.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얻으리라. 내가 전하는 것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니라. 내가 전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의 왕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다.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선지자의 부활이 있고 사도의 부활이 있고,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조용기 목사의 부활도 있고 나 이오덕 목사의 부활도 있고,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우리 부모님 이재전의 부활도 있고 최세화의 부활도 있는 것이다. 예수님의 부활이 있으면 이 세상 부활도 있는 거요. 왜 부활을 믿으면서 왜 선지자의 부활과 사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그래서 우리 양재석, 양재석 회장과 최태원 회장과 우리 박순남 집사를 이 시대의 선지자 사도로 세웠노라. 너희가 선지자가 없고 사도가 없다고 하니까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와 사도를 세웠노라. 아, 예수님의 부활이 있으면 죽은 자의 부활이 있는 거요. 왜 선지자가 이 시대에 없어? 왜 사도가 없어? 그럼 예수의 부활을 못하러 믿어? 그럼 천국과 지옥을 왜 믿어? 어떻게 믿어? 예수의 부활은 곧 천국과 지옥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 사도의 사도가 이 땅에 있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성령 받아라. 성령 받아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 이거예요. 너희가 선지자가 없고 사도가 없다고 하니까 내가 이 땅에 선지자가 사도가 있는 것을 보여주리라. 예수의 부활은 천국과 지옥을 말하는 것이요, 예수의 부활은 이 세상의 부활이요, 예수의 부활은 이 땅의 부활이다. 대한민국의 부활은 남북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통일되는 것이요, 예수의 부활은 우리를 구원키 위함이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니 우리 속에 예수님 살아계시는 거예요. 예? 내가 내 아들을 통해서, 내 자식을 통해서 부모가 나타나는 것처럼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 이거요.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믿음에 있다 이거야. 선지자 사도의 부활이 있는 거예요. 왜 죽은 자의 부활이 있는데 선지자 사도가 없다고 교회에서 가르치냐 이거야. 못된 놈들이야. 선지자가 없고 사도가 없다는 그 목사들은 그런 부활을 어떻게 믿어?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고 사도의 부활이야. 똑똑히 알아야 되는 거야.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야. 가르치는 자가 없으니까 세상이 망하는도다. 가르치는 자가 없으니까 세상이 망하는 거야. 예수의 부활. 자살은 왜 해? 자살은. 내 목숨이 내 목숨이야. 하나님의 것이지. 자살하는 자는 가장 어리석은 자야. 왜 자살을 해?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왜 자살하냐 이거야. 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왜 자살해? 어리석은 자들, 자살하지 마라. 자살하지 마라. 내 목숨이 내 것이 아니요, 내 목숨이 내 아버지의 것이요, 내 목숨이 예수님의 것이다. 성령을 받아라. 성령은 곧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성령은 곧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성령은 곧 자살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다 가져갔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갔어요. 이 시대에 선지자가 있고 사도가 있고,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 사도의 부활이요, 사도 바울의 부활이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선지자, 사도, 사도 바울의 부활, 예수의 부활을 믿으면 예수님의 십이 사도의 부활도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부활도 있다 이거야. 예수님의 부활은 대한민국 부활이요. 대한민국 부활이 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남북이 통일되는 거예요.
성령 받으라 이 말이 뭐예요? 자살하지 마라 이거요. 내 목숨이 내 것이 아니요. 내 목숨이 우리 부모의 것이고 내 목숨이 하나님의 것이요. 왜 자살을 해? 어리석은 자들. 내 목숨이 내 목숨이냐 이야. 나를 아주 부모님의 것이고 내 목숨이 하나님의 것인데 왜 자살해? 미친놈들이지, 미친놈들. 에? 성령 받았네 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왜 자살을 해? 자살을. 장로, 집사, 권사들이 왜 자살해? 그게 무슨 예수 부활을 믿는 거야? 예수 부활을 믿으면 자살하면 안 되는 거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서 왜 자살을 해? 왜 교회 다니면서 자살하냐 말이야? 장로, 집사, 권사들이. 에? 성령 받아라. 예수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조상님들의 부활이요. 조상들의 부활. 왜 우리 부모가 왜 죽어? 예수님 부활인데. 예수님의 부활은 뭐냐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지옥까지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다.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부활 내 부활이다. 예수 부활 세상 부활이다. 오직 예수다. 너희가 어린아이가 되지 못하면 천국 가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어린아이가 되지 못하면 천국 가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있으면 아, 안양역에 부활이 있는다. 예수님 권세, 예수님 살. 예수의 부활이 있으면 천지의 부활이 있느니라. 이 세상의 부활이 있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고 사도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교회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조용기 목사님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선지자 사도, 예수님의 십이 사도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고 칠십인 문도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다. 예수의 부활은 자살하지 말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씨와 짐승의 씨가 나눠져 있느니라. 너희가 전도하러 갈 때 길에서 문안하지 마라. 사단에게 잡히느니라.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다. 오늘 예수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예수 전한 것도 다 지나간 일이야. 과거를 묻지 마세요. 과거를 묻지 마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갔습니다. 과거를 묻지 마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곧 세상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곧 예? 선지자 사도의 부활이다. 왜 시대, 이 시대에 선지자가 없고 사도가 없어?
예수님의 부활은 이 세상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요. 우리의 부모님의 부활이 있고 조상들의 부활이 있고 성령 받으라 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잘 지키라는 거예요. 부모를 잘 공경하라는 거예요. 성령 받으라 하는 것은 예수 부활을 믿으라 하는 것은 자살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자살해? 자살은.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다 가져갔는데 왜 자살하냐고? 회개하면 되지. 하나님 나 죄 졌습니다. 그러면 다 용서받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가 없어요. 왜? 사람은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가 아니에요. 연약한 자가 죄를 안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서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 예수님의 부활은 교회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부활은 목사님의 부활이다. 부활이 없다는 건 다 사단이다. 예수님 부활, 예수님 부활, 예수님. 예수마바 카라리아 켄나 어라리아 레벤마바 예수 그리스도 성령, 성령 예수 성령.